제발 제발 제발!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예, 안녕하십니까, 쌔바닥입니다. 오늘 해볼 것은 엠버워드 데모 버전! 다른 디펜스 게임과는 다르게 벽을 직접 설치할 수 있다라는 점입니다. 개인적으로 이거 진짜 재밌거든요? 제가 개인적으로 하던 게임인데 너무 재밌어서 들고 왔어요. 한번 해보실까요? 아, 삑사리 났네. 자, 이렇게 보시면 터렛하고 벽을 고르실 수 있거든요. 근데 밑에 뭐냐? 바퀴 모양인가? 엿먹으란 건가? 자, 경기 시작됐습니다. 이걸 어떻게 하느냐? 밑에 있는 저 블럭 모양을 벽을 쳐야 되고, 또 왼쪽에는 이제 터렛을 그 위에 올릴 수 있다는 거죠. 무슨 뜻인지 아시겠어요? 저 리을 모양으로 가줄 거예요. 리을 모양으로. 그리고 저는 다이스 타워 주사위 데미지가 랜덤으로 정해지거든요. 오, 사, 육! 야, 이거 가차 오늘 괜찮다. 야, 이거 끝나고 로또 하나 사봐? 아! 일! 아, 눈치 없네 진짜. 아, 이러면 되게 맛없다. 아, 일단 시작되었거든요. 데미지가 딱 그 숫자 정한 대로 가는 거예요. 저는 도박 메타로 가겠습니다. 근데 이거 얼음타워도 궁금하지 않아요? 일단 하나하나 해보고 보자, 어떻게 하는 건지. 자, 이렇게 막아주면 두 번 때릴 수 있으니까. 아, 이거 도트 데미지를 계속 주는 거네. 근데 별로 맛있어 보이지가 않는다. 뭔가 그 도박의 쾌감도 없고 다이스 타워랑 달리 이거를 하는 거는 좀 아닌 것 같아요. 이번에는 불타워. 이거는 뭔지 모르겠거든요. 정확하게 알고 싶으면 영어를 잘해야 되는데 제가 영어를 못해요. <laughs> 어쨌든 지금 확인하면 된다. 아, 이거는 범위 공격이네. 아, 이게 저기 많은. 야, 이거 갓겜인데? 불 나는 거 봐. 불 한번 지르니까. 야, 상호작용 장난 아니다. 근데 이게 다이스 타워를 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 도박의 짜릿한 쾌감 이런 게 느껴지지가 않아서 저는 다이스 타워로 하겠습니다. 이번에 감염된 판이거든요. 이렇게 빨간 부분에는 안 지워지더라고요.
그래서 내가 이걸 어떻게 해야 되냐고 생각을 해봤는데 안쪽으로 그냥 막으면 되잖아. 이렇게 막고 이쪽으로 이렇게 한 곳으로만 나올 수 있게 지렸죠? 그래야 이제 관리하기가 좀 쉬워지거든. 그 다음 이제 리을로, 리을 모양으로 가는 거죠. 그리고 이게 지금 beacon이 딱 들어가면 공격력이 두 배가 돼요. 그리고 육 완벽하죠? 오! 더블유! 야, 이거 오늘 운빨 괜찮은, 아, 일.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육육일사 괜찮아. 사, 사 괜찮아. 야, 역시 데미지가 세다. 지금 육이 두 개나 있으니까 진짜 세네. 아, 이걸 팔려고 해도 영 원이에요. 돈을 못 받아. 그래도 다시 팔고, 아! 삼! 팔고 다시 돌렸는데. 아, 그리고 지금 왼쪽에 있는 육십오 원짜리 궁금하시지 않습니까? 이렇게 만들고 육십오 원짜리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돌 모았으니까 여기 한번 설치해 줄게요. 범위, 와, 엄청 넓은데? 야, 다른 터렛들 흔들리는 거 보셨어요? 미쳤다 진짜. 와, 뭐야 이거. 진짜 잘 박히는데? 정했다. 답은 이거다. 야, 애들 접근을 못해요. 이게 최고다. 야, 저 큰 거 와봤자야 임마. 야, 꺼져. 바로 다음 판. 다음. 일단 리을 더 견고하게 만들어주고 옆에 터렛 다 지어. 그냥 터렛 밭을 만들어 그냥. 이렇게 하면 애들 절대 못 오거든요. 야, 화력 봐라, 화력. 개쩐다니까? 애들이 들어오질 못해. 주사위 너머로. 그냥 막아버리죠? 아는 사람은 알겠지만 스타크래프트 성큰 디펜스로 단련된 실력입니다, 여러분들. 벌써 보스맵인데요. 이 열차 같은 게 있는데 여기다가 두면 계속 돌면서 쏘는 것 같아요.
운빨 나쁘지 않거든? 육! 대박! 오! 대박! 이렇게 하면 아 돌아가면서 일단은 저 보스가 들어올 거니까 하나 받고 얘도 이제 리을자로 만들어 줍시다. 이렇게 하면 공격력 두 배 가능. 일단 이렇게만 기본적으로 일단 막아주고, 어차피 턴은 내가 봤을 때 마지막 웨이브에 오는 것 같거든? 그럼 아직 여유가 많아. 일단 일 원짜리 팔아주고. 아 그래도 이야? 아 맛없는데 이러면. 그래도 꽤 잘 버티고 있지 않습니까? 아 근데 저 보스 체력이 안 줄어든다 너무. 일단 리을자 계속 만들어주자. 여기다가는 이제 두 칸짜리 설치해주고. 이거 아까 스나이퍼 타워가 데미지가 개 좋더라고요. 아마 이게 보스용 아닐까 싶은데 일단 이 원짜리 팔아주고. 아 삼, 아 이, 아 미쳐버리겠다 진짜. 보스전이야. 제발 정신 차려. 오 육! 나쁘지 않아. 지금 보스, 이제 보스전이거든요. 이제 무조건 들어오거든? 체력이 아직 많아. 한 십 분의 구 정도 남아있는 것 같은데? 구 알 남아있으니까 최대한 쏴준다는 각오로 스나이퍼 다 박아야 돼. 그래야 무조건 이겨. 아, 딱 하나 박을 칸이 없다. 아, 괜히 저기다 뒀네. 주사위. 아, 주사위를 다 넣자. 사, 삼, 일. 아, 나쁘지 않아. 마지막 치고 나쁘지 않아. 괜찮아, 괜찮아. 이거 도는 쪽으로. 육. 아, 일. 제발. 나이스. 이 정도면 나쁘지 않거든요? 아, 체력이 빡빡빡빡 다네. 아, 다행이다. 이거 깨겠다. 제발. 제발. 제발! 나이스! 나머지 잡몹, 잡몹들만 처리해주면 마지막 마법 다 써, 그냥.
이제 위에 있는 것들만 처리해주면 끝! 아, 재밌었다. 어우, 개인적으로 이 게임 너무 재밌는 것 같아요. 진짜 이거 꼭 정식 출시가 너무 기대되고, 이천이십사 년 큐 일? 큐 일이 뭔지 모르겠는데 이천이십사 년에 나온다는 거겠죠. 아, 저는 너무 기대됩니다. 지금까지 게임 봐주셔서 감사하고요. 쎗바닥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Boom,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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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oney, finding dollars.